안녕하세요. 밤이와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입니다. 지난밤 다들 잘 주무셨는지 어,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승무패 십 회차 예상해 보겠습니다. 지난 회차 혹시 적중하신 분들을 계시다면 어, 축하드리겠습니다. 이번 십 회차는 그렇게 어, 까다로운 경기는 많이 안 보여요. 뭐 칠십 퍼센트짜리 넘는 것도 음, 다섯 개가 넘어가고, 다만 뭐 유로파 리그에서 뛰었던 팀, 또 이십사 일 경기한 팀, 이런 팀들이 약간 조금 뭐 어려운 면이 있지만 그래도 좀 무난한 회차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어, 분석하고 예상을 해 보겠습니다. 어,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경기 리즈 유나이티드 대 토트넘 경기 분석해 보겠습니다. 어, 두 팀 모두 이십사 일 경기를 음, 치렀죠. 그래서 두 팀 모두 뭐 두 팀 다 영패를 당했습니다. 리즈는 현재 그래서 십 경기 칠 패 중이고, 어, 토트넘은 원정에서 보면은 승패 승패를 반복하고 있어요. 그리고 또한 토트넘이 이기는 경기들을 보면은 두 골 이상을 지금 기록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수비력이 좋은 팀에게는 약하다고 봐야죠. 근데 리즈는 뭐 홈 열 경기에서 어, 클린시트가 없어요. 클린시트가 없기 때문에 이번 경기, 어, 토트넘 경기력에 의문을 가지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 경기 그냥 토트넘의 승 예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도 토트넘의 승으로 예상하겠습니다. 두 번째, 음, 마요르카 대 발렌시아의 어, 라리가 경기입니다. 어, 라리가는 현재, 어, 레알이 일 위를 달리고 있죠. 그래서 마요르카는 현재 어, 아홉 경기 현재 무가 없습니다. 하지만 그 아홉 경기 이전에는 여섯 경기에서 오 무가 있습니다. 그 반면에 발렌시아는 원정 실점이 좀 많죠. 근데 원정에 또 득점도 뭐 하는 팀입니다. 조금씩이라도. 이렇게 해외 배당을 보면은 또 무승부 가능성이 있고, 저 무승부 지금 뭐 타이밍인 것, 타이밍이라는 생각도 듭니다. 그래서 마요르카가 또 근데 한 번씩 뜬금없이 또 승을 홈에서 거두긴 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홈팀 마요르카의 승 아니면 무 이렇게 두 폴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다음 세 번째 이피엘의 브렌트퍼드의 뉴캐슬 경기입니다.
음, 두 팀 맞대결에서 보시면은, 어, 이십일 년 이후에 뭐 일 무인데 뭐 큰 의미가 없어요. 그 다음에 현재 브렌트퍼는, 어, 십 경기에서 팔 패 중이고 뉴캐슬은 여섯 경기 현재 패가 없습니다. 어, 브렌트퍼는 어, 골 결정력이 많이 부족을 보이죠. 또, 뭐 특히 또 후반에 실점이 많은 경향이 있습니다. 지금 반면에 뉴캐슬은 연승 중이고, 어, 밸런스가 아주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. 어, 지난해 제가 뉴캐슬 무패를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경기는, 어, 뉴캐슬이 원정에서 이기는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, 어, 홈패, 홈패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자, 네 번째, 어, 브라이튼 대, 어, 어, 에스턴 경기입니다. 어, 두 팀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보면은 일 승 이 무 일 패로 박빙입니다. 어, 브라이튼은 지금 열 경기 중 무패를 이어오다 지금 최근에는, 어, 삼 패를 기록한, 기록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뭐 지금 보면은 두 경기 연속 무득점이고 지난번 번리와의 패, 음, 패배한 것이 그러니까 뼈아프죠. 음, 에스턴 뭐 또한 두 경기 무실점이고 원정 오 경기 현재 무득점입니다. 그리고 에스턴이 이길 수 있는 경우는 일 대 영밖에 안 보이고요. 그래서 두 팀 다 공격력이 부족하지만 홈경기 이 점 이를 가지고 있고 한 골 정도 득점할 수 있는 홈팀의 승, 뭐 아니면 무 이렇게 받치기로 보겠습니다. 어, 여섯 번째는 크리스탈 대 번리의 경기입니다. 어, 두 팀 모두 다 이십사 일 경기가 있었죠. 그 다음 왓포드와 토트넘 상대로 두 팀은 다 승리를 거뒀습니다. 근데 이천이십 년 이후, 어, 상대 전적은 크리스탈이 삼 승 일 무로 압도적인 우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크리스탈은, 어, 여섯 경기 만에 승리고 뭐 또 나름 대승이었지만 연승을 이어갈 전절, 전력은 아닌 것 같아요. 어, 반면에 그 번리는 올 시즌 처음 연승이고 무엇보다 수비력이 많이 안정적입니다. 수비력이 좋고 어느 팀을 만나도 지금 현재 일 실점 이하를 기록 중이거든요. 뭐 특히 보면 후반에는 또 실점이 없습니다. 후반에 실점이 없다는 얘기는, 어, 조직력과 체력이 유지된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 경기는 홈패를 예상해 봅니다. 물 한잔 마시고 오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
음, 죄송합니다. 여섯 번째는 아, 맨유 대 왓포드의 경기입니다. 두 팀 모두 뭐 이십사 일 경기를 했고 맨유는 무, 왓포드는 어, 패를 기록했습니다. 음, 맨유는 어, 아홉 경기 패가 없는데 그렇다고 경기력이 뛰어나게 뭐 좋은 것도 잘하는 것도 아닙니다. 뭐 그냥 꾸역꾸역 승점을 쌓아가는 중이죠. 반면 왓포드는 아홉 경기에서 일 승뿐입니다. 그래서 두 팀 모두 뭐 체력적으로 문제가 있다 치더라도 스쿼드상 그래도 나름 유리한 맨유가 또 뭐 일 대 영 꾸역꾸역 승 거두지 않을까 그래 생각합니다. 이 경기는 맨유 승의 단통으로 보고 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 일곱 번째 음, 헤타페 대 알라베스의 어, 라리가 경기입니다. 두 팀 간 경기는 예상하기가 좀 뭐 까다롭습니다. 어, 쉽게 예상할 수 있는 분들은 헤타페 승을 예상하지만 두 팀 상대 전적이 오 연승 무입니다. 근데 이제 배당은 헤타페로 치우친 느낌이죠. 어, 현재 헤타페는 현 경기에서 뭐 육 승 일 무를 기록 중이고 뭐 공수 밸런스가 아주 좋아요. 그래서 모든 지표들이 헤타페 홈승을 가리키지만 뭐 저는 이 경기를 알라베스가 가끔씩 보면은 무역배를 한 번씩 기록합니다. 그래서 어, 이 무역배를 기록하는 알라베스 경기력과 또 상대 전적, 두 팀 간의 상대 전적을 보고 한번 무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다음 경기 여덟 번째 에버튼 대 맨시의 어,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입니다. 음, 이 경기는 뭐 서비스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뭐 맨시가 어, 토트넘이 졌다고 이 연패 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. 그냥 맨시 승, 뭐 틀리더라도 이 경기는 맨시 승 강하게 한번 가보십시오. 어, 다음 경기는 라리가 어, 라요 대 어, 일 위 팀 레알 마드리드 경기입니다. 어, 현재 두 팀 간의 음, 상대 전적은 사 승 일 패로 레알이 우세입니다. 어, 또 라요는 현재 사 연패 중이고 레알 승, 모두 다 레알 승을 보지만 어, 저는 이 경기가 라요 홈인 점을 한번 주목해 보고 싶어요. 한 번씩 미친 척하는 그 홈보프 맞은 라요 경기력이 나오곤 하는데, 그래서 뭐 당연히 레알, 레알 마드리드 단통 승이지만 그래도 저는 이 경기 무 하나 정도 무 하나 해서 받쳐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무패 보고 가겠습니다. 다음 경기 십 경기 어, 비아레알 대 에스파뇰 라리가 경기입니다. 어, 비아레알은 어, 이십오일 챔스에서 경기를 했고요. 유벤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. 요, 요즘에 그 폼은 어느 팀하고도 경기에도 뭐 지지 않을 듯하고 특히 수비에 아주 강점이 있습니다. 반면 에스파뇰은 열 경기 중에서 일 승만 있고 실점이 아주 많은 편입니다. 비록 뭐 비아가 체력적으로 뭐 문제가 있고 뭐 잦은 경기로 선수들이 피로감이 쌓였다 하더라도 이 경기는 무난하게 승리를 비아가 거둘 뜻으로 보여 홈팀 단통으로 승 보겠습니다. 다음 열한 번째 웨스트햄 대 울버햄튼 경기입니다. 어, 웨스트햄은 현재 이 무 중이고 울버햄튼은 현재 이 승 중입니다. 어, 두 팀 이천이십 년 이후 상대 전적 이 승 이 패로 백충세고 홈제, 현재 그 홈, 현재 홈 승, 승점차도 어, 웨스트햄 사십이 점, 울버햄튼 사십 점으로 이 점 차 호각세입니다. 어, 두 팀 모두 현재 경기력은 나쁘진 않습니다. 어, 해외 배당으로 보면은 홈팀이, 어, 약간 우세해 보이는데, 어, 이 경기는 뭐 최근 울버의 원정 경기력이 크게 나쁘진 않고 또 나름대로 경쟁력이 있습니다. 이 경기는 치열한 뭐 공방전 끝에 양팀 무승부가 예상되고 우리나라 또 프리미어리그가 있으니까, 어, 응원하는 의미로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무 강하게 예상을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, 어, 열두 번째, 어, 세비야 대 베티스의 경기입니다. 음, 두 팀과 상대 전적은, 어, 이천이십 년 이후 삼 승 일 무입니다. 아, 두 팀 모두 지난밤 경기를 했는데 뭐 세비야는 생각대로 승부의지가 없었고, 어, 베티스는, 어, 지키는 축구 선택을 했네요.
음, 두 팀 모두 다 체력적인 부담이 있지만 어, 홈 경기를 뛴 음, 세비야, 아, 세, 저 베티스보다는 원정 다녀온 세비야가 좀 더 체력적인 어, 부담이 있을 듯합니다. 어, 그렇다고 어, 세비야가 홈에서 지, 어, 패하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어, 세비야가 워낙 홈에서 막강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에 강하게 한번 힘을 실어줘 봅니다. 어, 다음 열세 번째 경기는 소시에다드 대 오사수나 경기가 되겠습니다. 잠시만 물 한 잔 마시고 하겠습니다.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. 다음 열세 번째 소시에다드 대 오사수나 어, 프리메라리가 경기입니다. 어, 소시에다드는 지난밤 새벽 경기에서 어, 삼 대 일 대패를 당했습니다. 두 경기 연속 대량 실점입니다. 어, 수비력에 문제가 좀 있어 보이네요. 오사수나는 현재 원정 이 연승 중입니다. 음, 역배당으로, 그것도 두 번 다 역배당으로 이겼습니다. 이 경기는 떨어진 폼에 또 체력적인 문제까지 겹친 홈팀을 원정 오사수나가 이길 것으로 보이죠. 어, 이번 회차에서 가장 강력한 음, 어, 역배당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원정팀 오사수나가 음, 뭐 이길 것으로 보여져서 원정승 홈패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어, 바르셀로나 대 빌바오의 경기입니다. 어, 바르셀로나는 지난밤 경기에서 음, 사 대 이 대승을 거뒀죠. 뭐 두 팀 최근 상대 전적에서 일 무 일 패입니다. 바셀은 뭐 새벽에 제가 예상한 대로 어, 유로파 컨퍼런스에 대한 그 초대 챔피언에 대한 의지가 강한가 강한 듯 보여요. 그래서 어, 빌바오는 그된 반면에 빌바오는 원정에서 무가 많은 팀입니다. 비록 바셀이 뭐 잦은 경기와 직전 원정으로 체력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뭐 스쿼드상 또 빌바오에게 지진 않을 듯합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홈 승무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열네 경기를 모두 맞춰봤는데 어, 나름 뭐 무난한 회차가 될 듯 하지만 또 까다로운 경기들도 한두 경기가 있습니다. 어, 요즘 승무패가 그동안 뭐 굉장히 까다로웠는데 오늘은 조금 그래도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시청하는 내용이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뒤에는 제가 실제 구매한 픽 올려놨으니까 어, 뺄 거 빼시고 붙일 거 붙이고 참조하셔서 어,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었으면 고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